프라이드 치킨 바삭하고 맛있는 튀김 속에 부드러운 고기가 얼에게 맛날 것 같아요. 홈메이드 사과파이 달콤한 시나몬 맛이 가득한 사과파이는 얼의 취향일지도 모르겠네요. 바베큐 립 숯불에 구워진 맛과 향이 강한 립는 얼이 좋아할 음식일 것 같아요. 새우와 그리스 크리미한 그리스와 짭짤한 새우의 조화가 얼에게 맛있게 다가올 수 있을 거예요. 스테이크 완벽하게 구워진 스테이크에 짭조름한 양념이 들어가면 얼의 최애 음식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죠. 초콜릿 케이크 진한 초콜릿 맛이 가득한 케이크는 얼의 단 식욕을 자극할지도 몰라요. 매운 칠리 고기와 콩이 풍성하게 들어간 매운 칠리는 얼이 좋아할 만한 푸짐한 음식이 될 수 있어요. 따뜻한 구운 빵 따뜻하고 바삭바삭한 구운 빵은 얼에게 안락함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복숭아 cobbler 아이스크림 위에 올려 먹는 따뜻한 복숭아 cobbler는 얼의 최애 디저트일지도 모르겠네요. 치즈버거 다양한 토핑이 올라간 맛있는 치즈버거는 얼의 즐겨 찾는 식사 중 하나일 수 있을 거예요.